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scatter를 한번 해볼 거예요. 많이 아마 해보셨을 텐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해보려고 하는데요. 색상을 넣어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일단은 이제 plot을 그리려고 하는데 데이터를 불러와 볼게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희가 사용을 할 거는요. NOx라고 해서 요렇게 생긴 애, NOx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일산화질소 농도예요. 일산화질소 농도 하고 그리고 LSTAT 이거는 어떤 변수냐면 저소득층 비율이에요. 그러니까 두 개를 일단은 Y축에는 예, 일산화 질소 농도를 할 거고요. X축에는 저소득층 비율을 놓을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한번 시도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는 저소득층의 비율이고 여기는 일산화질소의 비율인데요. 지금 여기 안에 보면 이 원의 색깔이 다르죠? 이거는 어떤 거를 표현을 한 거냐면요. 이제 이 CAT, M, E, D, V 이렇게 지금 써져 있는 값은 주택 가격을 의미하는데 주택 가격의 그 중앙값이 3만 달러 이상이냐 그러면은 1을 의미해요. 그럴 때는 이제 블랙을 쓰고 그렇지 않다면 그레이를 썼거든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이 지금 요 상태는 보기에는 1차원이지만 사실상은 약간은 3차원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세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 저소득층의 비율이 되게 낮죠. 그리고 일산화질소도 되게 낮아요. 그리고 3만 달러 이상인 사람들은 여기에 지금 분포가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저소득층의 비율이 높을수록 그리고 일산화질소의 농도가 높을수록 지금 이렇게 있는 그 회색은 중앙값이 3만 달러가 되지 않는 사람들의 비율을 이렇게 눈으로 시각적으로 그래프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단순히 어떤 상관관계를 보거나 그런 것들을 했을 때 보통 이렇게 plot을 해서 봤었는데요. 이렇게 또 그 안에서 색으로서 구분을 해서 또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번 시간에 한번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